깜짝 놀라실 겁니다. 야누스 뮤직비디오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아, 네.
아, 네.
자, 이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영민, 광민 씨가 두 얼굴을 가진 야누스로 열연을
예, 그렇죠.
그죠. 또 저희 그룹밖에 못하는.
펼쳤습니다. 쉽게 말해서 착한 놈과 나쁜 놈.
그렇죠.
예, 예,
네.
네.
맞아요.
누가 착한 놈이었습니까?
제가 착한 네.
<laughs> 아, 어, 어, 영민 군이. 광민 군이?
제가 좀 나쁜, 네, 악마 역할.
나쁜 역할. 예. 두 분이 정말 똑같이 생겨서 구분이 안 되는데, 하얀 옷, 검은 옷.
네.
이걸로 착함과 나쁨을 예, 표현한 것 같습니다.
네, 표현을 했어요.
예. 다른 멤버들도 하얀 옷, 까만 옷으로 나눠서 나왔죠.
예.
예,
우리 동현 씨랑 정민 씨가 하얀 옷, 민우 씨랑 현성 씨가 까만
예,
그죠?
옷입니다.
네.
예, 맞아요.
어떤 기준으로 착하고 나쁨을
아.
이게 평소의 성격으로 인해서.
나눴는지. 어, 좋습니다.
네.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죠.
평소에 어떻게 주변 사람들한테 잘 하느냐.
네.
일단은 어, 우리 영민과 광민은 무조건 반으로 나뉘어야 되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중에 더 뭔가 밝음을 담당하고 있는 영민 군이 아무래도
그쵸.
그렇죠.
그쵸, 그쵸.
착한 쪽으로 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이제 그 뒤에 두 분이 이제 문제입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민우 군이 하얀 옷을 입어야 되지
아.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
않을까.
아,
예, 하지만 까만 옷을 입었고요.
네. 네.
그렇죠.
정민 군은 당연히 까만 옷이지 않을까라는 생각했는데 하얀 옷으로 갔고요.
아, 자,
네.
예, 어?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된 겁니까? 현성 씨는 죄송하지만 딱 잘 어울려요.
아닌데?
예, 예. 동현 씨는 둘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
아, 네.
그래요.
예.
굳이 꼽자면 저는 사실 동현 군은 까만 옷인데.
음. 아.
어떤 식으로 나눴는지 궁금합니다. 먼저 손든 사람이 한 건가요?
아, 이거는 저희 스태프들의, 스태프분들의 투표로 인해서, 평소에 행실로
어?
아니, 잠시만요.
인해서 이렇게.
어, 예.
이렇게 되면, 이거 나 되게 이상한 애 되는데.
예. 예. 당신 이상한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되게 못된 사람. 되게 추악한 사람.
아니, 이게 나눠진 기준이 있어요.
어, 기준이요?
아.
이게 악마 연기를 하는 사람이 연기를 더 잘해야 되더라고요.
아!
훨씬 더 잘해야 돼요.
진짜요.
네.
악마 연기가요. 훨씬 디테일했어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래요?
저희 진짜.
그래서 연기력으로 이렇게 나눠진 것 같아요. 저하고 현성이 형이 연기를 잘해서 악마 역할을
다행.
보, 보이시죠?
맡았고,
광민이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 나쁜 놈의 끼가 보이시죠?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좀 사기꾼 기질이 있어요.
이중인격자입니다. <laughs>
저 약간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별로 안 좋아요.
이삼팔이 번님이요. 뮤직비디오에서 민우가 썩소 날리는 걸 못 보셔서 그래요. 완전 까만 옷이라고 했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아, 썩소를 그냥.
썩소를 어떻게 날렸길래 저희 한번 보여주시죠. 자, 보이는 라디오로 일단 밝은 웃음, 네, 날리시고, 그 다음에 썩소, 쓰리, 투, 원.
아, 귀여워.
아!
아!
어허!
아,
어, 저,
어!
진짜,
악랄해 보여.
어, 비열해.
와.
리얼해라.
기분이 안 좋네.
정말 비열하고 악랄해 보인다,
리얼해.
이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진짜.
네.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죠. 정민 씨 왜 하얀 옷이에요?
예. 제가, 제가 그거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와 있는 거잖아요.
예. 어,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흰색 옷인 이유가 있어요.
왜요?
뭐죠?
사람들은 저를 검정색 옷이라고 생각했지만, 평소에 그 행실에 따라서 나왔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어, 예. 어, 예. 그렇습니다.
예.
평소 행실이 어땠길래요?
굉장히 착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잘하고, 그리고 항상 밝고, 웃고, 그리고 또 좀 더 남을 위해 더 봉사할 줄 아는.
네. 아. 네. 네. 그렇다면 현성 씨는 그와 반대로.
아니요.
못되고 행실이 나쁘고 어른
나쁘고.
많이 안 웃고.
대우를 안 하고 이런
아이고.
많이 안 웃고.
겁니까?
아니요.
솔직히 말씀해 주시죠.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게요, 그게 있잖아요. 정민군은 딱 보세요.
네.
말을 했잖아요.
네.
말하지 않고 있잖아요.
네.
음.
말뿐인 거 행동으로 보여드립니다.
아,
겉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왠지 끝없는 논쟁으로 펼쳐질 것 같고요.
아,
사실 심타 스태프들이 베스트로 꼽은 장면은 우리 나쁜 놈으로 나왔던 우리 광민 씨가 무릎 꿇고 오열하는 장면.
네. 오!
감정 몰입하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
어.
네, 그때, 어, 근데 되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주변 상황.
주변 상황이 되게 좋았어요.
아,
그죠?
네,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요?
굉장히 늦은 시간에 피곤했거든요.
예.
예.
좀 더 포효를 할 수 있게 했죠.
와, 오열합니다, 오열합니다.
네.
아, 예, 저희가 따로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인터넷에 야누스를 치면 나옵니다.
어, 야누스 쳐주세요.
야누스.
뮤직비디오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오열해요,
네.
착한 분들은 오히려 착한 역할을 해야 돼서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오열해.
예, 예.
네.
진짜 애매, 애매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 뭘로 착하게 보여야 될지 몰랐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떠나는 보냈는데, 떠나 보낸 상황에서 착해야 돼요.
예. 예. 아, 그러니까요.
네, 이거 어떻게 착해야 될지 몰랐었어요.
이야, 그래도,
예.
착하게 보내줘야 되죠.
예, 너무나 연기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야누스 얘기는 이 정도면 됐죠? 네. 뭐 더 하실 얘기 있으면 지금 바로 해주시면.
네.